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들 취업과 관련된 교육을 통해서 저와 같이 오늘 어떻게 내가 초보 직장인으로서 알아야 할 기본기에 대해서 좀 알아볼까 하는데요. 어, 코로나로 인하여 여러분들 이렇게 온라인으로 만나뵙게 된 거 좀 아쉽긴 하지만 우리 오늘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알 수 있는 것들 하나씩 한번 점검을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강의를 맡은 오재현 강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첫 번째로 무엇에 대해서 좀 알아볼까 하냐면요. 여러분들이 취업을 준비를 하고 아무래도 지금 이 교과 과정이 다 끝나고 내가 삼 학년이 돼서 졸업을 하게 되면 어디든 취업을 하게 됩니다. 취업을 하게 됐을 때 내가 초보 직장인으로서 일반 어떻게 학생의 신분이 아닌 직장인의 신분에서 내 밥그릇은 내가 알아서 챙기셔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초보 직장인이 알아야 될 기본기 무엇이 있는지 알아볼 건데요. 이 시간에는 핵심적인 딱 두 가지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드릴까 합니다. 첫 번째로 여러분들이 직장인이 알아야 될 기본 용어에 대한 거, 기본 용어라든지 내가 어떤 부분을 좀 챙겨야 되는지, 일을 하긴 하는데 내가 일을 한 만큼 보수를 받아야 되는데 이 보수가 적절한지 아니면 내가 이 보수가 다른 친구들에 비해서 많이 받는지 적게 받는지 스스로가 점검할 수 있는 용어에 대한 좀 이해를 좀 해볼까 합니다. 두 번째로는 어떤 거에 대해서 알아볼까 하냐면요. 내가 직장인의 신분으로서 일을 하게 됩니다. 노동을 하고 거기에 대한 대가를 받는 근로자의 신분으로서 어떤 부분에 대해서 내가 보장받을 수 있고 혜택을 받을 수 있는지 명확히 계약서에 대한 근로계약서에 대한 이해를 좀 해볼까 합니다. 첫 번째로 용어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하는데요. 여러분들 용어에서 기본 직장인이 알아야 될 세 가지 용어에 대해서 얘기를 드릴 겁니다. 그 첫 번째 용어를 이해하기 전에 왜 이런 것들을 우리가 알아야만 하는지 이유에 대한 좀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지금 여러분은 누구세요? 누구라고 얘기하세요? 여러분들 누가 뭐 하세요? 라고 물어보면 여러분들 뭐라고 대답하시나요? 어, 대부분 이렇게 얘기를 할 겁니다. 저는 학생이에요. 그쵸? 고등학교 일 학년이 됐던 이 학년이 됐던 삼 학년이 됐던 우리는 지금 학생의 신분이에요. 근데 여러분들 만약에 졸업을 하게 되고 취업을 하게 되면은 학생이 아닌 뭐로 바뀌게 될까요? 제가 잠깐 생각할 시간을 드릴게요. 뭐로 하게 될까요? 뭐가 될까요? 그쵸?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어떤 친구는 회사에 다니니까 회사원이라고도 이야기를 할 거예요. 또 어떤 친구들은 전 직장에서 일을 하니까 전 직장인이죠 라고 얘기를 하기도 할 거예요. 그걸 다른 말로 또 뭐라고도 표현을 하냐면 근로자라는 이야기도 해요. 자, 회사원, 직장인, 근로자 같은 말일까요? 다른 말일까요?
네, 자세히 보면은 같은 듯 비슷한 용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말 그대로 회사원은 뭘까요? 회사원은 말 그대로 회사에서 근무하는 사람을 얘기를 합니다. 회사라고 하면 뭐라고 얘기를 할까요? 우리가 어 나는요 삼성전자 휴대폰 만드는 부품회사를 다녀요. 그럼 그 부품회사 이름이 회사가 되는 거예요. 회사에서 일하는 사람 회사원 맞아요. 그 다음 우리 직장인은 뭐라고 표현을 하냐면 실질적으로 용어에 대한 이해를 하면 규칙적으로 직장을 다니면서 급여를 받는 사람. 직장은 어디예요? 삼성전자 부품 만드는데 말 그대로 직장일 수가 있는 거예요. 근로자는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사전적 의미는 근로에 의한 소득으로 생활을 하는 사람. 이렇게 들으니까 어떨까요? 회사, 직장, 근로에 대한 소득을 받는 세 가지 용어가 똑같은 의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직장인으로서 첫 번째로 알아야 될 근로자, 근로자와 학생은 어떻게 다른지, 우리가 이전에 학교에서 선생님이 정해진 숙제를 하고 부모님이 일어나서 학교를 가라고 하라면 갔지만 직장인은 조금 다른 개념이에요. 부모님이 우리를 지켜줄 수 없는 입장이기 때문에 어떻게 다른지에 대해서 차이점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마 이전 시간에 학생과 직장인의 차이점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한번 해봤을 거예요. 기억이 잘 안 나신다고요? 그럼 한번 다시 한번 떠올려 볼까요? 학생은 어디에서 무엇을 합니까? 그쵸. 학교에서 공부를 하는 게 핵심적인 역할이에요. 그러면 직장인은 어디에서 무엇을 해야 할까요? 그쵸. 회사에서 일을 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어디에서 있는지 장소도 바뀌고요. 내가 해야 되는 역할도 바뀌어요. 그렇기 때문에 학생과 직장인의 커다란 차이점은 저는 이 두 가지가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 일단 내가 하는 공부라든지 일이라든지 역할이 달라요. 근데 공부는 안 해도 돼요. 못 해도 돼요. 그렇지만 일은 나 못한다고 해서 나 안 할래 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우리는 뭐라고 표현하냐면 책임과 역할이 다른 거라고 얘기를 해요. 말 그대로 이거예요. 학생은 시험 기간에 공부해야 되는 게 당연한 거고요. 그 다음에 직장인은 회사에 가면은 일을 해야 되는 게 당연한 거예요. 그리고 쉬고 싶을 때는 언제 쉬어야 돼요? 휴식 시간에 쉬어야 되는 거예요. 정해진 규칙과 규율에 따라서 움직여야 되는 게 당연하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가장 큰 차이는 또 뭘까요? 학교는 어떻게 해요? 여러분들은 학교 다닐 때 뭐를 내요? 급식비라든지 돈을 내요. 학교에 대해서 돈을 내고 내가 교육을 받는 입장이지만 직장에 돈을 내고 다니나요? 아니면 돈을 받고 다니나요? 그쵸. 직장은 돈을 받고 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돈을 지불하는 입장이냐 돈을 받는 입장이냐에 따라서 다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학생과 직장인의 차이점을, 커다란 차이점을 저는 두 가지, 내가 하는 책임감이 있느냐 없느냐, 내가 그 다음에 일을 하느냐 공부를 하느냐의 역할의 차이가 있고, 두 번째로 돈을 주는 입장이냐 돈을 받는 입장이냐에 따라서 다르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직장은 내가 돈을 주고 다니는 게 아니고 돈을 받고 다니는 거예요. 그러면 직장에서 요구하는 게 뭘까요? 돈을 받는 만큼 밥값을 하는 사람을 원해요. 그러기 때문에 밥값을 하게 되는 사람에 대해서 밥값을 잘하는 사람은 뭐라고 얘기할까요? 오, 쟤 일 잘하네. 쟤 그 다음에 쟤 밥값 하네. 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반대로 내가 돈을 이만큼을 주는데 밥값을 제대로 못해요. 그럼 뭐라고 얘기를 할까요? 아, 일 못하네. 쟤 안 되겠네. 내가 사람 잘못 봤네. 라고 이야기를 한다라는 거예요. 그럼 내가 밥값을 잘하고 일하는 만큼 내가 밥값을 잘하는데, 그러면 내가 이 밥값을 잘하는 만큼 인정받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하다? 우리가 근로자가 알아야 될 기본기를 아는 것부터 시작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근로자가 알아야 될 기본은 무엇이 있는지 지금부터 세 가지 중에서 첫 번째부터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세 가지 중에서 첫 번째를 알아볼 건데요. 이거를 알아봐야 되는 이유가 무엇이냐? 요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죠. 우리가 도와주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예를 들면 이거예요. 집에서는 우리가 힘들거나 어려운 일이 있거나 그럴 때 누가 도와줬어요? 부모님이나 가족이 도와줬겠죠. 학교에서는 그 역할을 누가 해줬나요? 힘든 일이 있거나 그러면 누가 도와줬나요? 어, 선생님들이 주로 도와주거나 아니면 내 옆에 있는 친구가 도와주기도 했어요. 그러면 직장을 가면은 누가 도와줄까요? 직장에 친구랑 같이 취업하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지 않아요. 그리고 직장의 부모님이 내가 일하는 동안 계속 도와줄 수도 없어요. 그리고 내가 힘든 일이 있을 때마다 선생님한테 매번 그때그때 물어보기도 힘들어요. 그래서 직장에서 내가 아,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지? 아니면은 내가 이렇게 돈을 받는다라고 하는데 이게 내가 적절한 돈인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직장에서 어느 정도 도와주기 위해서 법이라든지 규칙을 만들어 놨어요. 그걸 가지고 뭐라고 얘기하냐면 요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네. 직장인을 도와주는 근로기준법. 우리 뭐라고 얘기했죠? 회사원, 직장인, 근로자 다 같은 말이에요. 직장인을 도와주는 이 근로기준법이라는 게 우리나라에서 어떻게 보면은 근로자에게, 직장인에게 이런 거는 당연히 지켜줘야 돼요 라고 회사에 제시해주는 법이에요. 이 근로기준법을 알아보면 뭐라고 얘기하냐면 빨간 글씨만 한번 집중적으로 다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로자의 기본적인 생활을 보장, 향상시키며 균형 있는 국민 경제의 발전을 도모하기 위해 제정한 법이다. 한마디로 여러분들이 직장 생활을 원활히 잘 할 수 있도록 어떤 일부분을 도와주는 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에서 보장받을 수 있는 법이 무엇인지 알면은 예를 들면 이거예요. 오늘 빨간 날인데 근무하라고 해. 그리고 나 퇴근 시간 지났는데 근무하라고 해. 그러면 근로기준법에는 어떤 식으로 그런 것들이 명시되어 있는지, 말 그대로 저는요 지금 야근 시간이 여기까지이니까 저는 여기까지만 이런 부분을 할래요 라고 내가 당당하게 목소리를 낼 수 있는 어떤 근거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근로기준법에서 우리가 알아야 될 부분은 무엇이 있는지 그 핵심적인 부분만 오늘 뽑아서 한번 이야기를 드릴까 합니다. 근데 여기에서 중요한 건 이거예요. 어? 제가 다니는 회사는요 세 명밖에 없어요. 자, 세 명밖에 없으면 이게 해당이 될까요? 안 될까요? 여기 밑에 조그만 글씨를 집중적으로 보시면 돼요. 이 근로기준법은 말 그대로 상시 오 인 이상의 근로자가 사용하는 모든 사업. 상시라는 의미는 뭘까요? 항상 회사에 갔을 때 있는 사람. 그 있는 사람이 다섯 명 이상이어야지 적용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어, 우리 다섯 명 돼요. 제가 회사 가니까 다섯 명이 앉아 있었어요. 근데 사장님 있고요. 사장님 부인이 있었고요. 사장님 딸이 있어요. 그리고 나머지 두 명은요, 모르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말 그대로 여러분들이 상시 근무하는 다섯 명이기는 한데 가족, 동거하는 친족만이 사용하는 사업장이나 가사 사용인은 해당되지 않는다. 자, 그러면 제가 잠, 잠시 좀 전에 이야기했던 그 회사는 해당이 될까요? 안 될까요? 가족 셋, 모르는 사람 둘. 어, 어떻게 보면 그 기업은 적용이 안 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모르는, 가족이 아닌 모르는 사람들이 다섯 명까지 일하는 데부터 모든 게 적용될 수 있다. 예를 들면 이거예요. 어, 저 커피숍에 이라는 커피숍에 취업을 했는데요. 그 일하는 커피숍에는 우리 다 합쳐가지고요. 어, 파트타임이랑 이렇게 아르바이트 포함해가지고요. 보니까 한 일곱 명 정도 근무를 해요. 어, 다 가족은 아니었어요. 그러면 그런데도 해당이 될 수 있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근로기준법에서 중요한 핵심 무엇이 있는지 단계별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